책 읽고 싸우는, 오늘은 책 읽기 전부터 싸운 화 많은 자매입니다. 오늘의 책을 소개해 주시죠. <laughs> 이래서 싸우는.
찰스 디킨스 올리버 트위스트. 음. 책을 읽기 전부터 싸운 이유는
완역본이 있는 줄 모르고
요약본을 외웠어요. 아, 감, 아, 기분이 매우 상했어.
기분이 상했다. 청소년들이 고전을 어려워하니까 쉽게 읽으라고 나온 책.
음, 음, 음. 한 번쯤 의심했어야 돼. 왜 국어 선생님이 이걸 해설했지? 라는 생각을.
내가 그걸 읽었어야 되는데. 아니, 언니는 책을 읽을 때 글자 한 토시 빠지지 않고 읽는 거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잖아.
그렇지.
나는 안 읽어. 내가 예전에 무슨 이제 독서 관련된 책이었는데 다독, 어떻게 하면 다독할 것인가라는 책이었는데 책을 내용을 파악했으면 이십 퍼센트만 읽고 빨리 덮으라는 거 딴 책 읽게. 세상에 책이 얼마나 많은데 그걸 끝까지 다 읽고 있어. 왜냐면 이십 퍼센트 이후에는 같은 말이 반복이라는 거. 소설은 구십 퍼센트까지 읽고.
그래서 모두 거짓말 한다 그 얘기가 나온 거야. 소설류가 아닌 비소설류의 결말까지 읽는 사람 삼 퍼센트밖에 없다.
음, 찰스 디킨스를 읽게 된 이유가 내가 그때 책을 일 년에 백 권 읽을 때였어. 작정하고. 근데 백 권 읽다 보니까 나중에는 아니야, 그때는 몰랐으니까, 다독을 몰랐으니까 다 읽었고, 그 이후에 무식하게 읽은 거지.
그렇게 앞에 이십 퍼센트씩 읽고 백 권? 야, 다독을 몰랐는데 일 년에 백 권 읽었으면 삼 일에 한 권인데, 와.
무식, 무식하게 읽은 거지. 주말에 하루 종일 앉아서 하루에 두 권 읽었어. 근데, 근데 이제 그렇게 읽다 보니까 책을 많이 읽지 않던 사람이니까 무슨 책을 읽어야 될지 모르는 거야.
음,
백 권 읽고 나니까 아, 뭘 읽지 하다가 검색해봤더니 세상에서 가장 많이 팔린 책 경전과 평전을 빼고 나면 찰스 디킨스의 두 도시 이야기가 가장 많이 팔렸다는 거여서 어?
음,
찰스 디킨스 이름 들어봤는데 한 번도 읽어본 적이 없네 하고 찾아봤던 거지.
음, 음.
두 도시 이야기가 너무 재밌었고 그 다음에 이제 올리버 트위스트 읽었지.
한마디로 말하면 음, 권선징악. 그냥 심성만 착해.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떤 노력을 하는 것보다는 심성만 착해. 아이고 착한데 참 안 됐다. 전지전능한 사람이 그걸 보고 그냥 선을 베풀어가지고 보상을 받는 스토리.
그러니까 이제 올리버가 어려운 환경에서 나쁘게 살도록 강요를 받는데 고결한 도덕성을 가지고 태어난 아이라서 그거를 막 저항하잖아. 자기 목숨을 걸고 저항하잖아. 이제 그런 걸 보면서 아, 착한 사람이 복받아라고 생각을 하기에는 우리는 지금 너무나 <laughs> 때묻은 어른이 되었다. 그 당시 산업사회의 가장 중심인, 전 세계에서 가장 중심인 런던이잖아. 근데 그 런던의 모습이 나오잖아.
올리버의 눈앞에 지금까지 본 어떤 곳보다도 더 추악하고 더러운 광경이 펼쳐져 있다. 거리는 흙탕물로 가득했고 곳곳에 오물이 쌓여 있었다. 악취가 어찌나 심한지 그는 자기도 모르게 코를 움켜잡고 말았다. 난잡한 술집들이 늘어선 거리를 지나는 동안 올리버는 이제 나도 도망가는 편이 낫지 않을까 고민했다.
이렇게 나온다니까.
그게 왜?
그러니까 올리버가 그동안 최악의 시설을 공헌을 했었잖아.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그거가 더 나쁜 곳인 거야. 런던 한복판이. 와, 여기서 어떻게 살지, 그냥 갈까라는 생각할 정도예요. 그 당시 가장 산업화의 중심이라고 했던 런던이.
이 꼬마애가 어쨌든 이제 런던을 향해서 출발을 하잖아? 런던을 향해 떠나잖아?
음, 음.
그 길이 너무 멀어. 칠십 마일이면은 백 킬로미터가 넘거든.
그리고 하루에 삼십 킬로미터를 걸었던 것처럼 나오는데 삼십 킬로미터면 얼마나 머냐면
음.
아니 홍대 입구에서 강남역까지 이십 킬로미터가 안 돼.
내가 헬스를 할 때 사 킬로미터를 걸으면 한 시간이야. 근데 아홉 살짜리 애가 굶주림에 처덕인 애가 하루에 삼십 킬로미터를 꼬마애니까 더 걸었겠지.
열 시간 걸었다는 얘기네.
그리고 산이잖아, 산. 이렇게 포장된 도로가 아니라 안양역에서 청량리역까지가 삼십 킬로미터라니까. 근데 그걸 걷고 그 다음날 이십 킬로미터 또 걸어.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백십 킬로미터를 걸어서 런던을 갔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말이, 말이 돼?
그만해, 이 코너. 그러니까 나는 오히려 그 당시 애들이 하루에 열여덟 시간, 열여섯이었나? 열여덟 시간을 방직공장에서 일했어. 하루에 두 끼 먹으면서. 그 방직공장 애들 사진 좀 찾아보면은 아홉 살, 열 살 된 애들이 그렇게 일한다고.
근데 방직이 뭐야, 방직.
옷감 만드는 거지 뭐야. 전화 직녀할 때 직녀도 옷을 만들어 직녀잖아. 음.
전선진강으로 이거를 보기에 조금 여러 가지 마음에 걸리는 게 많았어. 그러니까 올리버가 착한 일한 게 뭔가 싶었고,
여기서 말하는 착한 일이 아니라 선한 심성을 가지고 인내하면 복을 받을 거다라는 거지. 착한 마음을 가지고 인내하는 게 권력자들이 보기에는 선한 사람인 거야.
그렇게 따지면 디킨스가 거력자란 말이야?
아니 그 사회에 있는 가치를 소설로 담은 거지.
뭐 그렇게 따지면은 그 낸시란 여자가 죽는 게 너무 너무 불쌍했어.
나는 이게 권선징악이면 올리버 트위스트가 아니라 낸시가 잘 돼야지.
내, 내 말이 그 말이야.
낸시가 왜 보상받지 못하고 희생되는지 알아?
왜?
핏줄이 없기 때문에, 핏줄이 없기 때문에. <laughs> 부자 조상이 없기 때문에 죽은 거야, 결국은.
아니 근데 낸시가 그 나중에 이모로 밝혀지는 그다음에 그 아버지 어, 그리고 또 그 브라운 로우 씨가 안전하게 살 방법을 만들어줄 테니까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여러 번 설득한단 말이야.
너무 스포 아니야. 누구를? 아, 낸시를?
낸시를. 근데 낸시가 아니 나 이 사람들을 배신할 수 없어요. 이 사람은 내가 없으면 안 돼요. 그러고는 그 도움 손길을 거절하고 죽잖아.
그거 아닐까? 패배의식?
낸시?
책에 있는 가치는 권선징악 말고는 그걸 빼놓고는 생각할 수가 없어. 그냥 권선징악인데 잠깐만, 뭐가 선이지? 잠깐만, 누가 선인이지라고 이, 지금 다시 읽어보니까 생각이 들게 되더라고.
그래. 그리고 악도 마찬가지야. 너무 이거는 이제 현대적일 수도 있는데 왜 그 사람들 그렇게 잘 살아? 뭘 저렇게 잘 살아? 왜 일하지 않고 놀고 먹는데 이렇게 잘 살아?
위험한 바람 카트. 근데 이런 생각이 들었어. 그러니까 어렸을 때 만약에 이 소설을 읽었으면 그 권선징악이 명확했을 거야. 어, 당연하지. 이 사람도 이 사람 착한 사람, 저 사람 저 사람 나쁜 사람.
응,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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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가 옛날에 빨강머리 애는 봤을 때 빨강머리 애는 착한 아이.
<laughs> 맞아, 맞아. 음, 음,
근데 어른이, 그리고 이제 그 누구지? 무슨 아줌마였지? 마릴라 아줌마.
음, 음,
나쁜 사람이잖아. 무서운 사람이고. 왜 이렇게 빨강머리 애는 괴롭힐까 했잖아.
음.
어른이 돼서 그걸 다시 봤더니 마릴라 아줌마 세상 좋은 사람이야.
세상 좋은 사람이야. 이렇게 좋을 수가 없어.
이렇게 선한 사람이 없어.
어, 맞아.
빨강머리 애는 어.
음, 음. 음. 책을 봤단 말이야. 정말 음성지원이 되더라, 음성지원.
만화랑 책이랑 똑같아.
<clears throat> 어, 음성지원이 되면서 어이구야 이러면서 읽게 되는데 세상에, 세상, 세상 선량한 분이시더라고. 진짜 원래 의도는
참으로 진짜 세 번 만에 한 번씩 나오는 거야, 그 아줌마는.
아, 성인 군자, 성인 군자셔.
응.
난 도저히 따라갈 수 없는 아줌마였어. 지금 읽으니까.
그냥 뭐 목걸이 잃어버렸을 때 한 번 오이 나온 거 충분히 그럴 수 있지.
충분히 그럴 수 있지. 그럼 그럼.
그리고 얘가 이제 뭐 술 잘못 먹여가지고 친구한테 의심받고 했을 때 대신 가서, 아니 아줌마가 대신 가서 싸워주고 대변해준다고.
충분히 그럴 수 있지. 최고지. 최고 그래. 최고야 최고.
근데 그때는 왜 이렇게 아줌마가
그리고 그 고아를 원래 일꾼으로 쓰려고 했던 애였어.
근데 먹여주고 재워주고 학교 보내주고
근데 와가지고 학교도 보내주고 아이고야 그런 세상 좋은 아줌마가 없지.
그랬는데 그때는 안 그랬단 말이야.
그래 어렸을 때 그게
근데
그렇지.
지금 이 올리버 트위스트도 읽어보면 그 의심하는 거야. 가치가 바뀌어가지고 이제 순수한 이 동화적인 마음으로 선인과 악인을 구분하는 게 아니라 내 현실에 맞춰서
음, 음, 음. 그러니까 이 애들이 진짜 청소년들이 읽어야 되는 건가 봐.
청소년에게 너무 어려우니까 이런 요약본이 나온 거야. 그 다음에 아이들의 세계가 아닌 내용들이 나온단 말이야.
음, 그렇긴 하지.
어. 그리고 너무 으시으시한 장면이 나는 있었는데 뭐냐면 이 나쁜 놈 빌, 빌이 이제 살인을 저지르고 도망다니는데 걔가 따라오잖아.
맞아, 맞아.
너무 섬뜩한 게 나는 그
태양을 가득히가 떠오르더라고.
응?
태양을 가득히 나중에 그 배에 시체가
응. 아 따라오는 거? <laughs> 그것까지 연상했어?
연상이 되더라고.
이 개가 따라오니까 너무 섬뜩한 거야.
왜? 왜?
아니 내 감정이 그랬다고.
<laughs> 나는 이제, 아, 이 개 때문에 잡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
걔 때문에 잡혔잖아. 그리고
그러니까, 사이크스가 절대 악인 것처럼 묘사가 되잖아. 그래서 나는 또 사이크스도 충분히 이해가 되는 거야.
왜?
내시를 죽였으니까 절대 악으로 묘사가 되긴 하는데, 그 전까지 행동은 그냥 좀도둑이야. 근데 자본주의 사회니까 물건 훔치는 게 최고의 나쁜 짓이었던 거야. 도둑놈 교수에 처하는 거지. 근데 이제 사악한 의도로 얘를 막 죽여버려 이런다기보다는 옆에 그 백인이 계속 계속 부채질하잖아. 쟤가 널 배신했어 이러면서.
되게 위험한 발언한다.
왜?
부추기면 사람 죽여도 돼?
아니 그건 아닌데 둘이 사랑하는 사이였단 말이야.
사랑이 아니지. 여자만 사랑이지 남자가 그게 무슨 사랑이야. 때리고 괴롭히는 게 사랑이야? 배은망덕이지 그게 무슨 사랑이야. 그리고 도둑질로 이 사람을 악인이라고 한 게 아니야.
그치?
도둑질은 백인이 더 도둑질 많이 했지.
음,
근데 이 사람은 어쨌든 자기를 사랑하고 자기한테 헌신한 여자를 되게 하찮게 대하다가 결국은 죽이기까지 하고 죽이면서도 죄책감이 든다거나 반성하지 않고 도망다녔잖아.
음. 죄책감 느껴.
죄책감 느낀 게 아니라 무서워 공포를 느꼈지 무슨 죄책감을 느껴.
죄책감을 느껴.
뭐라고.
그러니까 이 여자가 한 번에 죽는 게 아니야. 이, 이 여자 목 졸라 죽일 때 목, 막 목을 조르니까 이 여자 자기가 죽는구나 느낌이 왔어. 그러면서 나한테 이러지 마라. 내가 당신한테 그동안 해준 게 있죠. 우리의 지난날 생각해봐라. 막 그런단 말이야. 그리고 나서 남자가 뭘로 하여튼 머리를 탁 쳐가지고 여자가 이렇게 피를 흘리면서 쓰러질 때 바로 죽는 게 아니고 기도하는 자세로 피를 흘려. 영혼을 받아주세요. 이런 기도를 한단 말이야. 그때 사이크스가 망주 마지막으로 몽둥이로 여자를 딱 때려 죽이거든? 그때 눈을 감아. 보지 못해, 그 여자의 모습.
보지 못하고 눈을 감고 때린단 말이야.
그걸 가지고 여자를 사랑했다든지 죄책감을 느꼈다고 말하는 건 너무 이 남자한테만 관대하다.
아니, 이 남자가 그래서 선인이라는 거야? 그게 아니라 최고의 악당을 뽑으라면 사이크스가 아니라 페긴이란 말이야, 내 말은. 사이크스가 도망 다니다가 결국은 도망 다니다 그 끝에 죽잖아. 근데 페긴은 잡혀서 재판받고 교수형까지 처해지는 게 그래서 그런가? 라는 생각이 들었다니까.
지금 문득 든 생각인데 어쨌든 페긴은 법의 심판을 받잖아.
음, 음, 음.
그러니까 그 사람이 한 잘못은 그냥 법적인 죄야.
법률적인. 음.
사이크스는 그 여자를 괴롭혔잖아. 이 법적으로 얘를 심판하기에는 우리 분노 너무 커.
그래서
그래서 결국 이 사람이 도망가다가 그냥 휙 다리 걸려 죽은 게 아니라 목에 하여튼 잔인하게 죽잖아.
맞아.
그리고 거기에 개도 같이 죽잖아.
음. 걔 안 죽어. 추격꾼이라서 그런가?
그 주인이 대롱대롱 매달리는 거 보고 짚다가 같이 떨어져 죽어. 죽어.
진짜.
그게 되게 그로테스크한 장면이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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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떠올리면. 그렇게 무서운 장면으로 죽는 게 정말 이놈이 나쁜 놈이라는 거를 작가가 말해준 거라 생각해, 나는. 어떤 사람은 얌전하게 법의 심판을 받고 어떤 사람은 그렇게 혼사나운 형태로 죽는다는 거 하면 작가가 생각하는 더 악인은 누구겠어.
음.
빌이지.
반대로 생각할 수 있는 게 사이크스는 계속 도망 다니다가 마지막까지 자기가 죽으리라 생각을 못하고 죽잖아. 자기가 죽으리라 생각을 못하고 도망치려고 뛰어나다 죽는 거라고.
응.
근데 페기는 잡혀서 재판을 받잖아. 심지어 감옥에서 미쳐. 마지막에 올리버를 만난 다음에 미친다고.
그게 왜?
그게 더 내 기준에서는 더 큰 처벌이라고.
그럼 언니가 생각하는 페긴의 죄는 뭐야?
페기는 돈이면 뭐든지 다 아는 사람인 거야. 아, 그래서 페기는 유대인으로 나오는구나.
페긴이 유대인이야?
유대인 <laughs> 아, 그래서 유대인, 아, 그래서 유대인 할아버지로 나오는구나.
아니, 그래서, 그래서 유대인이 나온다는 게 무슨 맥락이야?
아, 이, 사- 이 시대 사람들은, 어, 이 시대, 유대인 돈이면 뭐든지 다 아는 사람처럼 묘사하잖아.
유대인을 나쁘게 그랬어?
어린 애들을 데려다가 어렸을 때부터 소매치기를 삼아. 그래서 그 돈을 자기가 다 가지고 있고, 그 사람들이 걸렸으면 자기는 발을 빼. 그래서 마지막에 자기 때문에 교수형 당한 사람들 얼굴이 막 떠오르잖아, 페긴이.
낸시, 네, 낸시?
낸시도야.
낸시의 입장에서는 페긴이 나를 죽인 빌보다도 자기 인생을 그렇게 꼬이게 만든 페긴이 더 나쁜 놈일 수 있겠다.
최고의 악마지. 응. 그래, 미꾸라지도 그렇고, 그래서 그렇게 어린애들을 데려다가 어렸을 때부터 소매치기 교육을 시켜가지고, 그렇게 하고, 그래.
어, 음, 인정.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는 페긴이 최고의 악당이 아닌가, 나는. 생각이 들었지.
음, 인정, 인정. 그러면 어떤 맥락으로는 빌과 낸시의 죽음은 그냥 비극이고 페긴의, 페긴의 죽음은 응징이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음. 그러니까, 음.
권선징악이네. 한마디로.
사이크스가 절대 착한 놈이라는 게 아니야. 나쁜 놈이야. 충분히 나쁜 놈이고, 거기서 벗어나지 못한 낸시가 나 너무 안타깝더라고.
아이, 음. 아니, 그러니까 아, 답답해. 아니,
답답해. 아, 진짜.
그 낸시도 어쨌든 선인이잖아. 정말 낸시가 선인이지 다른 사람을 위하고 계속 올리버 때문에 괴로워하고 자기 잘못을 계속 뉘우치면서 막 반성하고 반면에 올리버는 심성이 착한 거 말고는 없어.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반성하면서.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심성이 착한 거 물론 아이가 할 수 있는 행위가 거기까지밖에 없겠지만 내가 계속 이제 브레히트를 얘기를 했지만 브레히트의 그 작품 중에 사천의 선인이라는 작품이 있거든.
최대 행일 수도 있지. 음, 음.
알아?
어, 나 읽었어, 읽었어.
거기에 그 선인이 나오잖아.
음,
그렇게 착한 사람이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천사로부터의 도움도 못 받고 착한 사람으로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교훈도 남기지 못했단 말이야. 그 시대가. 낸시가 왜 그랬을까라고 하면 낸시로서는 희망이 없는 게 착한 심성 이런 게 생존이나 행복을 찾는데 아무 도움 되지 않다라는 생각이 만연했을 것 같아.
생존에 도움이 되지 않았던 시대야.
그냥 행복할 수 있는 사람은 부자밖에 없는 거야, 부자.
그러니까 네 말대로 부잣집 자손이어서 얘가 어떤 선인이 아니고 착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자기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을 만났을 때 인연을 아름답게 꺾어간 거야.
올리버 트위스트가 부잣집 도련님 아니었으면 나중에 어떻게 구제받아?
예를 들어 미꾸라지 얘기가 나오잖아, 마지막에. 그 다음에 그 애가 어떻게 되냐면 처음에 굉장히 힘들어해. 그러다가 나중에 뭐라고 나오냐면 영국에서 가장 행복하게 일하는 젊은이가 되었다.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미꾸라지가?
음. 그렇게 성장해. 도둑질을 그만두고.
행복하게 일하는 청년이 되었대?
음.
어.
이 사람이 생각하는 권선징악이 이렇게 어떤 내가 어떤 걸 택해야 되는 순간이 올 때 옳은 걸 택하는 그런 걸 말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어.
어, 여기가 턱선이 이렇게 나온 것 같단 말이야 지금 내가.
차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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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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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이렇게?
응.
어, 날라.
날라가 해버려 차라리.
어, 얼굴이 아이언맨 같잖아.
일단 올리버 트위스트가 고전인가에 대한 이야기는 다음으로 미뤄야 될 것 같아.
왜?
내가 완역본을 못 읽었으니까.
아니 한번 이거 또 하자고 이걸?
아니 아니 다른 책으로 고전에 대한 기준을 얘기 <laughs> 실망하지 마시고요. 고전에 대한 이야기를 다시 한번 해야 될 것 같고, 난 이제 이게, 이게 완역본인 줄 알고 읽으면서, 그러니까 사건이 우연히 너무나 우연이고 주제도 너무나 이렇게 뻔해가지고 아, 이게 이렇게 명작인가? 그럼 우리나라는 어떻지? 하고 찾아봤어 한번.
뭘 우리나라 어떻지?
천팔백삼십 년대 우리나라 소설에 어떤 게 있었지? 아, 찾아봤다고.
아니 사람들이 책을 읽어? 글을 알아?
아이고 무슨 소리야. 조선 후기만 해도 책 읽어주는 직업도 있었는데.
올리버 트위스트는 잡지에 기고가 됐대.
음.
왜 잡지가 있었냐고.
그러니까 잡지는 없었지만 소설이 많이 이제 필사본이 아니라 인쇄본으로도 많이 나와, 나오고 되고, 어, 화제를 찍어서.
<gasps> 진짜?
음. 그러니까 조선 후기만 해도 우리나라 미비해서 그렇지 상업이 발달할 때야.
상업?
어.
아니 상업이 발달하지 산업이 아니잖아.
<laughs>
산업사회가 아니잖아.
아 그렇지. 산업화는 영국이 제일 먼저 시작했으니까.
왜냐면 내가 헌종, 헌종 다음엔 철종이잖아.
음.
요즘엔 철종이 나오는 드라마 한단 말이야.
드라마? 어. 끝났대 끝났대 끝났대.
근데 그 드라마 끝났대?
음.
아니 못 봤네. 그 드라마에 보면은 다 한복 입고 나와서 사람들이
이게 무슨 전 근대적인 소리야.
말 타고 다니는 것 같은.
한복 입고 말 타면은 뭐, 어? 저 책, 책 못 읽나? 아이고.
책 못 읽을 것 같아.
<laughs> 야, 역사학자들이여 분노하라.
사람들이 하루 종일 농농 사진인데 무슨 책을 읽어. 왜?
<laughs> 아니야. 그러니까 영국이 <laughs> 영국이 가장 발전된 도시니까 마차도 있고 차도 있고 뭐 그럴 수도 있었겠지만 조선도 어느 산, 산업이 아니라 상업이라는 게 형성이 되면서 말했잖아. 전기수. 책 읽어주는 사람이 있었다니까. 돈 받고 책 읽는 사람.
아유, 모두가 없겠어. 그림도 그려줬는데 부자들이나 그렇게 하고 살았겠지.
서민들을 위해서 전기수는.
아, 진짜?
응, 왜냐면 서민들이 밤에.
서민들한테 언제 책을 읽어줘? 밤에 촛불 켜놓고?
응. 왜냐면 서민들은 이제 책을 살 돈도 없고 시간도 없잖아. 사랑방에, 왜냐면 예를 들어 농사일 끝나고 왔어. 피곤해. 집에 잘 건데 오락거리가 없잖아. 어쨌든 돈 내고 재밌게 얘기 듣는 거야 그냥. 얘기 끝나면 어 재밌었다. 극장 가듯이. 그리고 집에 돌아오고.
근데 그 사람들 읽어주는 게 뭔데? 판소리?
아, 판소리는 이제 판소리가 따로 있고 소설을 읽어줬다는 거야.
홍길동? 춘향전?
홍길동, 춘향전, 옥루몽 막 이런 책들 읽어줬다는 거지. 근데 어쨌든 그래서 천팔백삼십 년대 우리나라 소설은 뭐가 있지라고 했더니 천팔백오십 년대 춘향전 판본만 한, 한 오십 권이 나온대.
아니, 천팔백오십 년대 만들어진 소설은 아니잖아.
춘향전이?
응, 훨씬 전이지.
그렇지. 내 말이 그거야. 천구백오십 년대 이미 판본이 엄청나게 많았다는 건 그 전부터 이미 춘향전이 많이 읽혔다는 얘긴데, 그럼 춘향전하고 올리버 트위스트를 비교해보자 이거야.
응.
심지어 허생전이나 홍길동전은 그보다 한 삼백 년 앞섰어. 천오백 년대야. 그렇게 따지면 두 개를 비교해봤을 때, 아니 홍길동이 춘향전이 올리버 트위스트보다 못한 게 뭔가.
못한 게 뭔지 알아?
말 잘해라.
내가 못 읽어봤다는 거.
<laughs> 아 그러네.
아니, 그게 뭐 찰스 디킨스의 소설들은 전 세계가 다 번역해서 읽고 우리도 이제 필독서로 읽고 이러는데 춘향전은 사실은 스토리는 알지만 그거 읽어봤냐고.
아 그러네. 아 그러네.
되게 야하다며, 춘향전.
아.
뭘 그렇게 먹어?
아,
내가 생각하는 고전은 그거야. 보편적인 가치가 있어야 돼.
그치.
그래서 그 보편적인 가치라는 거는 그때도 가치가 있었고 지금도 가치가 있어야 되는 거야.
그렇지.
엄마의 사랑, 형제간의 우애, 착한 사랑의 보상을 받는다, 고전. 이라는 거야. 그런 스토리들이 계속 재생산되잖아.
음.
그걸 가장 처음 만든 전형적이라는 그 타이틀을 갖게 되는 것이 이제 고전이 되는 거지.
나 내가 생각하는 구조는 약간 비슷한 면도 있는데 약간 차이점을 얘기하자면,
책의 한 페이지가 넘어야 돼, 언니. 그리고 미국 작가가 쓴 건 고전 아니잖아, 언니는.
음.
러시아 작가, 프랑스 작가, 어, 뭐 독일 작가 이런 사람들을 고전이라고 생각해.
아, 약간 그런 게 있나 봐. 편견이 있나 봐, 내가. 그래, 독일 막 이렇게. 어느 시대에 어떤 사람이든 고민하게 되는 거 있잖아. 어떤 게 선이고 어떤 게 악인가. 사랑이 뭔가. 인간의 본성을 잘 묘사해 주는 게 나는 고전이라고 생각해. 카라마조프의 형제들이나 죄와 벌이 고전인 게 그런 거, 인간의 심리를 우리가 사실은 도둑질 나쁜 거야 라고 살인 나쁜 거야 라고 하지만 어떨 때는 솔직히 말하면 안 좋은 의사가 있다고 헤로인이 죽인 거 통쾌하잖아.
안나 카레니나도 사실은 불륜한 여자지. 근데 그거를 그냥 겨- 결혼한 여자는 불륜 저지르면 안 돼 라고 생각하기보다 사랑이 뭐야 이런 걸 생각하게 만든다는 거지. 그게 고전이 아닌가. 그 가치를 인정받아서 계속 읽히는 거.
고삼 끝나고 대학 시험 끝나고 나서 카라우스퍼 형제 읽고 진짜 막 막, 막 전율이 밀려오는 느낌 받았거든.
솔직히 말해봐.
뭘?
시험 끝나고 읽었어?
응.
이게 학력고사 수능 세대의 차이인 거지.
<gasps> 야! 근데 끝나고 읽었지.
하지만 영웅본색은 학력고사 끝나기 전에 봤지? 아, 주전무상이었어?
주전무상이었어. <laughs>
잠자는 시간도 아까워 죽겠는 고삼 수험생 주전무상 보다가 엄마한테 걸렸으니 엄마가 야단칠 수가 있어? 나를 쥐잡듯이 잡았어. 언니가 그런데 뭐 했냐고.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아니 그냥 나, 난 아직도 기억나는 게 그 아빠가 새벽에 봤어요. 내가 새벽 세 시에 그 주전무상 보고 있는 거를.
아빠한테 들켰어?
아빠가 나 물 마시러 쏙 나왔다가 이런 거야.
아빠가 봤는데 엄마한테 이른 거야?
배신자. 그래가지고
그거 봐봐. 아빠가 악인이야, 엄마가 악인이야?
아빠가 악인이라니까? 내가 말하잖아. 직접 처벌 이런 거보다 그걸 배우 조종하면서 너무 나쁘다. 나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냥 네 말대로 내가 찾아봤잖아. 살인고 살인 교사.
그러니까 아빠는 그걸 보고 엄마한테 얘기를 한 것만 잘못이야. 하지만 엄마는 엄마 가치 판단이야. 그걸 보면 안 된다. 그걸 보면 안 되고 그, 그거 안 되는 행동하는 사람은 혼나야 된다라는 거는 엄마의 가치관인 거야. 그러니까 아빠랑 엄마 가치가 다르니까 엄마가 악인이지.
아빠는 아빠는 용기가 없었던 거야. 고삼이 딸을 혼낼 용기가.
그건 추정이야, 추정.
언니가 생각하는 올리버 트위스트의 선인 best one,
낸시지.
worst one.
백인. 나는 사실 이게 내가 이- 지금 축약본이라서 느끼는 건데 그 판사라 재판을 할 때 그 브라운 로우씨랑 약간 약간 갈등이 있거든? 너무 함부로 대하고 이제 사람이 그러니까. 근데 그 이후에 얘기가 안 나오더라고. 왜 그렇게 이 사람, 이 사람이 왜 이러는지, 이 사람이 이게 어떻게 됐는지 나오냐? 기억이 안 나지 뭐. <laughs> 읽으면 뭐해. 네. 그러니까 내가 하나 써보려 해놓으라고 얘기하잖아.
귀찮은데 왜 해 그걸.
아,
야, summary 하면 뭐해. 그 summary 안 읽는데 그 시간에 딴 걸 읽어.
오늘은 안 나오나 했다. 닥쳐.
다음에는 재미 위주로 엄청 재미있는 소설을 해보자.
이거 고전 말고 좀 신간으로.
아, 고전은 이제 그만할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